질병관리본부 국립보건연구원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플랫폼 중 하나로 바이러스 유사체 기반 백신 후보물질 제작에 성공했다고 7일 밝혔다. 바이러스 유사체란 유전 물질 없이 구조단백질로만 구성된 바이러스 입자다. 인체 내에서 바이러스 복제가 일어나지 않고 면역 반응만 유도하는 백신 형태다. 바이러스 유사체 기반 백신은 바이러스 복제가 일어나지 않아 안전하며 상용화된 백신으로는 인유두종 바이러스 백신이 있다. 이번 제작된 백신 후보물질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구조단백질에 코로나19 바이러스 스파이크 항원을 탑재한 형태의 바이러스 유사체 백신 후보물질이다. 또 민관협력으로 합성항원 백신 등의 후보물질도 신속 개발하고 있으며 실험동물에서 다양한 백신 후보물질의 효능도 분석평가할 계획이다. 효능이 입증된 후보물질이 선별되면 해당 연구들의 성과를 이어받아 비임상 임상시험 등 실용화 연구도 적극 지원할 예정이다. 김성순 국립보건연구원 감염병연구센터장은
백신 개발은 기초 개발부터 임상시험까지 오랜 기간이 소요되지만 향후 비임상 및 임상 수행 과정에서 국내 연구기관, 산업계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신속한 코로나19 백신 자급화에 노력하겠다.
고 말했다.